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참나 어떻게 오다 보니까 여기 오늘이 정선 오일장이라서 한번 정선 오일장 좀 구경해보고 맛있는 거 있으면 한번 먹어보고, 여기 콧등치기 먹어봐야 하잖아 또. 하여간 정선장에 나물도 많이 나왔을 테고 한번 시장 구경 좀 싹 하고서 가자고. 왔는데 그냥 갈 수 없잖아.
여기 정선시장 와보셨어요?
와봤지 옛날에. 여기 정선 오면은 꼭 들렸었는데, 아 여기 장기들 드시네. 장기들 드시고.
워낙에 장사가 안 되면 장기를 두겠습니까?
<laughs> 야, 여기 먹는 거 많죠.
삼촌, 노가리 먹을 사람 잡숴봐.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떻게 뭐요 이게?
노가리 빨리 와봐. 요거는 노가리고, 요거는 문어.
이거는 노가리고요.
요건 문어고,
요거는 문어고, 문어고, 이거는 애기포고.
요거는 아기포. 아기포 무슨 애기가 어딨어?
아기.
아기, 아기 몰라.
아 근데 이게 얼마요?
그거는 이만 원이고 오백 그램에 만 원이고. 요거는 이거 큰 노가리. 요거는 명태 새끼. 요거는 대구 새끼.
하여간 만 원어치만 줘요.
어. 아유, 좋아 죽겠네. 한 마리 더 줄게. 에이, 기분이다.
아니 근데 정선 오일장엔 뭐가 제일 유명해요?
응. 잘해봐. 더덕, 황기, 뭐 이런 거.
더덕, 황기, 곤드레,
황기, 곤드레. 그거는 이제 정선에 여기 신토불이고, 정선에서 인기가 제일 많은 건 노가리.
어. 노가리요?
나, 나.
알았어.
내가 여기서 이 정선시장에서 노가리 제일 잘 까.
아,
내 노가리 까는 데는 이거야, 이거. 노가리. 내가 이 손으로도 깔 수 있고 입으로도 깔 수 있고.
어. 아.
어.
<laughs> 노가리를 손으로 까고 입으로 노가리 까고 두 가지.
입으로 까.
야.
내가 요 자리에서 이십 년 됐어요.
아줌니 그럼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셔요?
아줌마 연세가 육십다섯이요.
육십다섯.
어. 삼촌 이름이 뭐요?
나 장이장이요.
무슨 프로야? 말해봐.
아이 뭔 유튜브.
장회장.
그까이꺼.
유튜브? 아, 그 저기 장동민이 아빠구나. 아이 저런, 아이, 아이, 인자, 아이 맞아, 아이, 아이, 아이 장동민이 아빠구나.
아이 참 인줄 알아봤단 말이야. 인줄 알아봤어? 아이,
아유, 이제 알았어 내가.
아이 참나 이거 뭐 오자마자 막 정신없네 이거. 야, 명이나물 여기 있네. 아이고, 여기 빈대떡도 있고 엄청나네. 네, 이건 얼마요?
진짜 맛있어요. 만 원이요.
하, 무조건 다 만 원이네 이거.
아, 유튜브 사장님 제가 잘 보고 있는데.
아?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아 그래, 알았어. 한 바퀴 삥 돌아서요. 하여간 많이 가셔요. 또 놀러 올게요. 족발도 있고 이거 뭐 엄청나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많이 파셔요.
네.
뭐요? 아,
이솔송이라고 송이 만나는 거.
아, 송이 나, 만나는 버섯. 야, 이거 호두 마냥 생겼어. 먹어봐야겠네.
이 맞춰서 오만 원. 잘라서 생으로 구워서 볶아서
장동민이. 장동민이 아버님 맞으시죠?
아유, 어쩐 일이세요, 여기?
아이고. 아이, 나 이거 장사예요.
아, 그럼?
<laughs>
야, 여기 이거 진짜 맛있네.
아, 내가 유튜브 많이 보는데, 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
여기 난리 나네, 난리 났어.
요거 만 원, 이만 원.
아유, 왜 저렇게 막 세게 치고 댕기는겨? 많이 파셔요.
아, 우리는 물건이 없으면 못 팔아요.
어? 아, 그래요?
예. 요거 가지고 가서 한 개면 세 분이 시큰 잡숴.
야, 이, 요거 까가지고 이거 하나 가지고 소주 두 병.
까가지고. 소주 두 병 먹는다. 예, 예. 두 병 더 먹어요. 왜 고추장 이렇게 찍어가지고 양념할 필요도 없어요.
아, 예.
이거는 가면서 이거 더덕 엑기스예요. 목 아프고 하니까 이거.
아이고, 더덕 엑기스까지 줘요?
그럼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네, 건강하시라고요.
예. 난 이런 사람이요. 정선장에까지 와서도 선물로, 선물로 이것도 받고,
아니, 제가 유튜브를 자주 보는데 엄청 젊으네.
이것도 받았슈. 자. 야, 근데 아니, 산삼이 어디서 나온겨?
산양산삼 저거는
산양산삼. 정선장에 오면 재미나.
아, 유튜브를 보는데 생각보다 엄청 젊어 보이신다고
전화도 하시고.
<laughs> 많이 파셔요.
보니까. 많이 파세요.
다음에 내가 꼭 드릴게요. 네. 아, 야. 야, 정선장에는 진짜 인심도 좋고, 이거 원래 오일장에는 인심이 엄청 좋아. 아이고, 나물이 여기 다 있네, 여기.
나물 오천 원이요. 하나에.
나물?
예.
이게 취나물이요, 지금?
예, 예, 취나물 오천 원이요.
취나물, 여기는 곤드레 나물이 많잖아.
이게 곤드레예요.
아, 이거 말린 거.
네.
새파란 거는 안 나오나, 아직?
새파랑은 아직 지금 크고 있어요.
아, 인제 크고 있어요?
네네. 말린 거 요거 두 봉에 만 오천 원이요.
아, 근데 난 센 걸로 무쳐 먹을 수 있는.
어, 무쳐 잡수려면 요거 가져가세요.
요거요?
예, 취나물 맛있어요.
아, 이 취나물 이게 오천 원?
오천 원. 네.
비싸다.
싼 거래요, 사장님.
그래요?
예.
난 믿고 사는 거니까 오천 원, 오천 원.
예.
아, 이거 싼 거래요?
아하. 야.
싼 거래요. 아, 이거 참. 강원도 말로.
여기다 넣어가지고.
아, 봉투값은 얼마요?
에이, 봉투 값은 서비스.
<laughs> 봉투값은 서비스고 이것도 넣고 다 내야겠네.
그, 그것도 넣으세요. 네.
야,
이래가지고는 사가지고 가시면은.
아유, 됐어요. 야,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안녕히 가세요.
많이 파셔요. 예.
예.
아니, 조금 조금 사다 보니까 한 보따리를 샀네, 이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이거 시장기가 도는데 이것만 잔뜩 샀으니 이거. 어? 자, 여기까지 왔으니까 정선의 콧등치기 한번 해고 가야죠. 아줌마, 콧등치기 할 수 있어요?
네, 들어오세요.
아, 여기, 여기가 콧등치기야?
예.
사진쟁이 일로 들어. 콧등치기 한번 해보게. 메밀전병에 콧등치기 하나 주세요.
모듬으로 만 원짜리 하나 드릴까요?
아, 그래요.
모듬하면 다섯 가지가 나와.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래요. 그렇게 하고 막걸리도 좀 주고.
네.
정선장에 오면은 콧등치기, 메밀전병. 야, 이거 꼭 먹고 가야 돼. 잃어버린 줄 알고. 요거 메밀전병. 요게 전병입니다.
소머리국밥?
어? 빠졌네.
나도 소머리국밥 먹을래.
이모, 여기 선물이도 국밥 두 개요.
오일장에 오면 이런 거 먹어야 돼요.
강원도라고 옥수수 순인가 보구만.
아이고, 차서 한 번에 다 안 넘어가네. 아, 요거, 요것도 먹어봐야지. 메밀로다가 배추 넣고.
여기요.
야, 사람들 엄청 와서 구먼 낙서 엄청나게 했네요. 정선 장터 산골집. 무궁한 번영을 위하여? <laughs>
맛있게 잡수.
아이고, 고맙습니다. 콧등치기. 이게 콧등치기. 야, 맛있겠다.
아니,
국물 좀 한번 먹어보고.
어?
그것도 저거예요?
이야, 이거 봐라. 이것도
아, 시원하다.
여기 가서 제대로 된 맛집인데 날짜가 사월 십구일까지. 오, 일주일이다 일단. 자, 이거 한번 먹어봐.
아, 콧등치기 먹을만 하네요.
똥치기.
뜨거워. 코 되게 생겼어.
빨리 먹어.
이건 소화 잘 된다.
아니야, 난 국밥 먹을 거야.
그럼 국밥 시켜야지 또.
아니, 가서
우선 이 말아, 말아.
아, 맛있다. 한번 콧등치기를 해봐야지.
곤드레 밥 맛있다.
아줌마 저 메밀전 안 부치셔?
너무 세게 빠르니까 그런가?
모듬으로 드릴까, 뭐 섞어 드릴까, 그냥 부치기만 드릴까? 저 드릴까, 좀 섞어 드릴까, 모듬으로 만 원.
섞어주는 게 낫지.
코를 치는, 치긴 치네.
모듬으로 만 원.
모둠을 하나 주세요 그냥.
아, 너. 야, 사진쟁이 너도 하나 시켜 먹어 빨리.
예, 찍고 먹을게요.
응. 넌 꽃배기로 먹어. 아, 맛있다. 거기 아저씨들도 콧등치기 다 하나씩 먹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네.
넌 안 먹냐?
안 먹어. 알지?
어이.
엄마는 잘했죠.
아.
그건 또 뭐야?
이거 이거 정선이.
아, 여러분들 정선 오일장에 오면은 없는 거 없이 다 있습니다. 진짜 대단한 양반이 있어. 여기 오면은 노가리 파시는 아줌니 아까 봤죠? 노가리를 손으로 까는 데도 일 등, 입으로 노가리 까는 데도 일 등이래요. <laughs>
대한민국에서 노가리 입으로 까는 사람 처음 봤어요.
아니, 노가리를 이십 년째 깠대요.
그것도 입으로.
손으로도 이십 년, 입으로도 이십 년 노가리 깐다는 거예요. 나 참. <laughs> 노가리 까러 정선장으로 오세요.